오십이. 점에 대한 대칭 이동. 점을 대칭 이동시키는 게 아니라 점에 대해서, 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다고. 점 A, X, Y를 점 P, A, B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A-라고 하면 점 P는 선분 A, A- 중점이다. 그치? 그 점, 점 A가 예를 들어서 여기 있다. 요 점을, 요 점에 대칭 이동시켜. P. P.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대칭 이동. 이렇게 가겠지. 그럼 여기가 A-가 된다고. A-. A-. 그러니까 요 점 P는, P는 선분 A, A- 중점이 되는 거지. 중점. 중점이 된다. 요 좀 이따 다시 볼 거고. 그 가로 일 번 A, X, Y 이거를 점 A, B에 대한 대칭 이동을 시키면 A-는 이에이 마이너스 X, 이비 마이너스 B. 가로 이 번 이, 이건 뭐냐 이거? 이건 도형이지. 이건, 이건 도형의 대칭 이동이야. 도, 이건, 이거는 순서쌍이잖아. 순서, F가 나왔잖아. F. 가로가 나왔고 는 영 나왔지. 이건 도형이라고. 그러니까 도형을 점 에이비에 대한 대칭 이동하면은 똑같아. 이에이 마이너스 X, 이비 마이너스 Y는 영으로 나오지. 그래서 참고 점 에이비에 대한 대칭 이동은 점이나 도형에서 X 대신에 이에이 마이너스 X, Y 대신에 이에이 마이너스 Y를 대입하여 구한다. 그러니까 이제 그 대칭 이동은 똑같아. 그러니까 평행이동에서만 좀 조, 조심하면 돼. 평행이동에서 도형을 좀 조심하면 되고 나머지는 점이나 도형에서 다 똑같다. 그러면 이제 이게 왜 그런 일이 일어나냐? 그럼 요 A좌표, A좌표가 X, X, Y, Y, P, P는 이제 A, B, 그다음에 대칭 이동한 점 A-는 X Y 다시라고 하자고. 이렇게. 그럼 아까 봤듯이 P는 요 A, A- 중점이라고. 중점. 점 P는. 그러니까 중점이니까 이제 이런 식이 나와. 어떻게 나오냐? A점, A점에 관한 식이 나온다. A점. A점은 요거 두 개를 더해서 나누기 이 하면 되지. A점. 그러니까 A점은 X에다가 X 다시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 하면 된다고. 그치? B는, B는 요거 두 개를 더해서 나누기 이 하면 돼. B는. B는 Y에다가 Y 다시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 하면 된다고. 나누기. 근데 지금 우리가 구하는 건 뭐야? 대칭 이동한 점이야. 우리가 구하는 점은 저 X 다시야. Y 다시 이걸 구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양변에 이를 곱해. 이를 곱하면 이에이는 x 더하기 x 다시지. 그러니까 x 이항시켜. x 이항시키면은 x 다시는 뭐가 돼? 그러니까 이에이 마이너스 x는 x 다시가 되지. 야, x 다시가 나왔네. 그러니까 야, 그 다음에 두 번째 y, y. 야, 이것도 양변에 이 곱해. 그러면 이비는 이비는 y 플러스 y 다시. 우린 지금은 대칭 이동한 저 y 다시 구해야 돼. 그래서 이거 이항. 이항하면은 이비에다가 y를 빼면은 y 다시라고. 그러니까 x 다시가 뭐야? 이에이 마이너스 x, y 다시가 뭐야? 이비 빼기 y. 이게 대칭 이동한 점 a 다시잖아. 이게 x 다시 y, x 다시 y 다시니까. 그러니까 이게 나오는 거지, 이거. 여기 이에이 마이너스 x, 이에이 마이너스, 어? 야, 이거 이비인데 잘못 나왔네. 이비지, 이비. 아, 잘못 나왔네. 자, 이걸 대입하여 구한다. 이렇게. 여기 B가 나와. 이거 고쳐야겠다. 문제 보자. 이백사십이 번 두 점 A, B가 점 P에 대해 대칭일 때 점 P의 좌표를 구하라. A, 아, 그러니까 요 두 점이 P의 대칭이래. P의 대칭이다. 그러니까 A점이 이렇게 있고 P, P점이 이렇게 있고 요거를 P의 대칭 이동시킨 게 이게 점 B란 얘기거든. 점 B. 그러면 P점은 뭐가 되냐면은 중점이야. 에이비의 중점. 아, 이건 쉽네. 야, 중점 구하라고, 중점. P의 좌표는 중점이다. 중점은 쉽잖아. 중점. 그러면 이제 X좌표의 중점은 요거, 요거 두 개를 더해서 나누기 이 하면 되지. 그러니까 이제 팔에서 사를 빼서 나누기 이. 그러면은 이네 이. Y좌표는, Y좌표는 이제 요거 두 개를 더해서 나누기 이 하면 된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에다가 영이네 영. 그러니까 뭐 이 영이다. 이 영. 자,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건 좀 쉬운 문제다. 가로 이 번. A 이, 마이너스 오, B는 영, 일. 이것도 점 에이비가 P에 대해 대칭이다. 아, 진짜 이거. 점 A가 있고 P가 있고 요렇게 대칭된 게 B라는 말씀 아니냐. 그러니까 점 P는 에이비의 뭐가 돼? 중점. 중점 된 게. 야, 그럼 중점 구하면 돼. 중점. 자, 그러면 이제 중점 구하자. X축 좌표. 중점. 그러면 이제 이분의 이분의 요거 두 개 더하면 되지. 이 더하기 영. 그럼 얼마냐 이거? X는 일이네 일.
아, 이거 너무 쉬운데. Y는 이분의 이분의 요 두 개 더하면 돼. 마이너스 오 더하기 일. 그 y 얼마야? 마이너스 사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네. 맞아. 그래서 근데 이거 저기 답을 쓸 때 이렇게 써야 돼. 이거 P의 좌표를 쓰라 했잖아. 그래서 P 해놓고 가로치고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써야 된다. 서술형 쓸 때 이렇게 써야 돼. 이렇게 안 쓰면 감점이야. 가로 삼 번. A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 B는 칠, 오. 야, 이것도 에이비가 P에 대해 대칭이라고. 아, 진짜. A가 있고 점 P의 대칭이라는 얘기는 이렇게 똑같이 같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P는 뭐가 돼? 에이비의 중점. 에이비의 중점. 그래서 이제 P점의 X좌표는, P점의 X좌표는 이분의 이분의 이거 두 개 더하면 되지, 중점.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에다가 칠을 더하면 돼. 그럼 X좌표는 뭐가 되냐? 이분의 사니까 이네. 이. Y좌표. 그 Y좌표는 이분의 이분의 요 두 개 더하면 돼. 마이너스 오 더하기 오. 그럼 뭐가 돼, Y는? 영이다, 영. 영. 그러면 P점의 좌표 이렇게 써야 돼. P 해놓고 가로치고 이, 영. 이, 이거 답이다. 가로 사 번. A는 이, 이, B는 영, 마이너스 사. 이것도 A가 점 P에 대해, A, B가 점 P 대칭이다. 어? A를 이 얘기지, 이 얘기. 이 얘기. A, B가 점 P에 대해 대칭이동, 대칭이란 얘기는 P가 뭐가 중점. 중점. 그래서 이제 P점의 X좌표는 어떻게 구하냐? 에이비의 중점이니까 이분의 이 더하기 영이야. 이 더하기 영. 그 X는 얼마야? 일이네, 일. 이분의 이니까 일. Y좌표는 Y좌표는 이분의 중점 구하는 거다. 요 두 개 더하면 되지. 이 빼기 사. Y는, Y는 마이너스 일이네. P점을 쓸 때는 이제 이렇게 써야 돼. 서술형 쓸 때 이렇게 써야 돼. P 쓰고 가로치고 일, 마이너스 일. 정확히 써야 돼. 정확히. 이렇게 안 쓰면 틀려. 감점, 감점. 가로 오 번. A, A는 마이너스 육, 영, B는 이, 육. 요가 요렇게 어, A, B가 있으면은 점 P에 대해 대칭이다. 점 P. 요 같다는 얘기잖아. 대칭이란 얘기는. 그러니까 P가 뭐야? 중점.
중점. 그러니까 A, B의 중점 구하라는 얘기야. 쉽게 말하면은. 그러면 이제 X좌표 구하자. X좌표. X좌표는 중점 구하는 거다. 이분의 마이너스 육 더하기 이. 마이너스 육 더하기 이. 그 X는 얼마가 되냐? 이분의 마이너스 사지. 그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되는 거다. Y좌표는 Y좌표는 이분의 이분의 중점 구하는 요 두 개 더하는 거야. 영 더하기 육. Y는 삼이 되네. 삼. 삼. 답을 쓸 때는 정확히 써야 된다. 정확히 해서 P 쓰고 가로치고 마이너스 이, 삼 이렇게 되는 거야. 가로 육 번. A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B 육, 이. 여기에 점 P에 대하여 대칭이다. 그럼 점 P는 요 두 점의 중점이지. X좌표는 그러니까 중점 구하는 거야. 중점. X좌표는 이분의 요 두 개 더하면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더하기 육. 그럼 얼마가 되냐 이거. X는 이, 이분의 사니까 이. 이가 되는 거고, Y좌표는 Y좌표는 Y좌표 Y좌표는 이분의 요 두 개 더하면 돼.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 Y는 어, 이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네. 그래서 음, P좌표는 뭐가 된다? P좌표는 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 마이너스 일. 이백사십삼 번. 이백사십삼 번 직선 L을 점 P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라. 점 P에 대하여 대칭 이동. 점 P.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점 P가 A, A, B라면은 이에이 마이너스 X 대입, 그 다음에 이비 빼기 Y를 대입하는 거야. 대입. 이건 어차피 대칭 이동은 점, 점의 대칭 이동이든 도형의 대칭 이동 똑같아. 직선이네, 직선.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 더하기 오는 영, P는 육, 마이너스 사. 그러면 요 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 시킨다고. 대칭 이동. 그럼 어떡하냐? 여기다가 이를 곱해서 X를 빼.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를 곱해서 Y를 뺀 거를 넣는 거야. 그러니까 육에다가 이를 곱한 다음에 X를 빼라고. 그러면 십이 마이너스 X네. 십이 마이너스. 그 Y는 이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곱한데 Y를 뺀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팔 빼기 Y네. 이걸, 그러면 요거를, 요거를 직선에 대입하는 거지. 대입. 그러면 X 자리에다가 십이 마이너스 X, Y 자리에다 마이너스 팔 빼기 Y. 이거 전개하면 되겠다. 전개. 삼을 곱하면 삼십육 마이너스 삼 엑스 더, 아니, 사를 곱, 마이너스 팔을 곱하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십이 마이너스 사 와이 더하기 오는 영. 동량 계산. 동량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사 와이 삼십육에서 삼십이 빼면은 사, 사에다가 오 더하면 구네. 구는 영. 아, 근데 답에 삼 엑스 더하기 사, 이거 마이너스 곱했구나. 그러니까 마이너스 구가 되는구나. 마이너스 구 이렇게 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요거, 이건 암, 이거 암기해야겠지, 이거는. 이엑스, 이에이 마이너스 엑스, 이비 마이너스 와이. 이거 암기다, 암기. 이거 암, 암기를 해야 쉽게 풀 수 있다. 가로 이 번. 자, 이것도 직선 L을 점 P에 대하여, 야, 점에 대하여 대칭이동. 점에 대해 대칭이동. 그러면은 딱 나와야 돼. 뭐가 나와야 되냐? 이에이 마이너스 엑스, 이비 마이너스 와이를 대입하는 거야. 대입. 그러면 이제 직선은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빼기 육은 영. P는 일, 그러니까 일, 이, 일, 이에 대해서 대입, 일, 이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는 거거든. 일, 이. P 일, 이. 이거에 대칭 이동한다. 대칭 이동. 그러니까 일, 이. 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다 이를 곱해. 여기다가 이를 곱한 다음에 x를 빼라고. 그럼 뭐가 돼? 이 빼기 x 되는 이 빼기 x. 이 빼기 x. 그 다음에 여기도 y 좌표도 여기다가 이를 곱해서 이제는 y축 좌표니까 y를 빼는 거야. 그러니까 사 빼기 y가 되는 거야. 사 빼기 y. 이걸 대입하는 거지. 대입. x, y에다가. 그럼 이제 직선이 이엑스 빼기 y 빼기 육은 영이잖아. 여기다 이제 집어넣는 거야. x, x 자리에다가 이 마이너스 x, y 자리에다가 사 마이너스 y를 넣는 거지. 근데 전개하면 되겠네. 전개 그럼 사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사 더하기 y 빼기 육은 영. 그 다음 동량 계산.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y 사 빼기 사 없어지고 빼기 육은 영. 이 직선의 방정식 쓸 때는 x 계수 앞에 마이너스 안 넣고, 그러니까 양변에 마마마, 그러니까 마이너스 곱해. 그러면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육은 영. 이게 답이다. 그래서 직선의 요게 되는 거지. 이거. 야, 아무튼 이거 암기, 점에 대해 대칭 이동할 때 이거 암기 이에이 마이너스 x, 이비 마이너스 y 이거 암기해야 돼. 가로 삼 번. 자, 이것도 점 P에 대하여 대칭 이동해라. 그럼 딱 나와야지. 이에이 마이너스 x, 이비 마이너스 y가 되는 거야. 그럼 직선은 사 엑스 빼기 y 더하기 이는 영. 그럼 요거 대칭 이동이야. 그럼 어떡한다? 먼저 여기다가 이를 곱해서 x를 뺀다고. 그럼 뭐가 돼? 이 마이너스 x네. 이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y축 좌표도 여기다가 이를 곱해서 y를 빼는 거야. 그럼 이 곱하면 일이고 일 빼기 y가 돼. 일 빼기 y. 이거 대입이지.
이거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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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다 대입이지. 그러면 직선이 사 엑스 빼기 y 더하기 이는 영이잖아. 영. 그러면 x 자리에다가 이 마이너스 x가 들어가는 거고 y 자리에다가 일 마이너스 y가 들어가. 그러면 이제 전개해. 전개하면 팔 마이너스 사 엑스 빼기 일 더하기 y 더하기 이는 영. 그다음 동량 계산. 동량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y 팔에다가 일 빼면 칠, 칠에다가 이 더하면 구가 되네. 구는 영. 그 다음에는 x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곱해버리자. 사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구는 영. 답이다, 요게. 자, 그래서 이거 암기해야 돼. 점에 대하여 대칭이동. 점에 대하여 대칭이동. 요거 이 에이 마이너스 x, 이 비 마이너스 y다. 이백사십사 번. 다음 빈칸에 알맞은 것을 써넣어라. 점 A, x, y를 점 P, A, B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A 다시라고 하면은 점 P는 A, A 다시 중점 되면 중점. 중점이다. 자, 중요한 게 요거다. 일 번 A는 x, y. 이건, 이건 점이지, 점. 이건 점이네. 점. 점, 점 P에 대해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되냐? 이거 저기 A 그러면 이 에이, 이 에이 마이너스 x, 이 비 마이너스 y가 되는 거. 점이 점이. 근데 이건 F가 들어갔지. F는 이건 도형이야, 도형. 도형을 대칭 이동시키면은 X 대신에 이 에이 마이너스 x를 대입하고 Y 대신에 이 비 마이너스 y를 대입하면 돼. 이거, 이건 암기, 암기. 암기다. 심하게 하자.